또 따바라를 카페에서 다
따바라 띠로 잘못하시면 안 됩니다.
띠로
이분은 띠바라라고 안 써놨는데 왜 띠로 읽으시는 거예요?
가로 열고 띠바라로 써놨.
예? 시바사키 선수 아시죠? 조심하셔야 됩니다.
시바사키가.
여러분의 비참 문자 소개해 주시죠.
네, 지지난주 하트 표시 라떼 아트를 받아먹은 따바라 사연자입니다. 사연이 방송된 이후에 또 따바라를 같은 카페에서 다 사 마셨는데요. 이번에도 하고 뚜껑을 열어보니 라떼 아트가 안 해주셨네요. 이거 사연 듣고 저랑 밀당하시는 거 맞죠?
어허. 사연을 들으신 것 같아요, 진짜. 라떼 아트가 아니라 이거 약간 담배꽁초가 들어간 거 아닌가 싶은 느낌으로 시커멓게 돼 있고, 따바라가 이제 약자죠. 따뜻한 바닐라 라떼.
예.
근데 이제 그거를 띠로 잘못하시면 안 됩니다.
여기서 지금 띠로 열어놨길래
지금 여기 이분은 띠바라라고 안 써놨는데 왜 따바라를 띠로 읽으시는 거예요?
가로 열고 띠바라로 써놨길래 <laughs>
예? 예. 시바사키 선수 아시죠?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건 밀당이 아니라 카푸치노 그거 느낌이에요. 예. 암살 시도 느낌.
아니 또 그걸 또
예, 밀당 아니고요. 다음은요.
오늘 피부과에서 기미를 좀 제거했는데요. 이것만 제거해도 좀 젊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자신감이 엄청 생기네요. 이대로 짱유에게 고백하면 받아줄 것 같아요.
기미만 제거해도 내가 젊어진 것 같다고 스스로 느끼고 있는 거고, 넌 매끈한 쭈꾸미야 라고 오고 있고요. 얼굴을 제거하지 그랬냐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이건 너무 세죠?
또 가루가 되는군요.
그러니까요. 저도 사실 여기 그 원래 채팅창에 있는 분들이 저보고 저승꽃이라고 하면서 밀크 반점, 흑자, 예, 검버섯 그게 있었는데 이제 뺐거든요.
아 그래요?
예, 다르긴 합니다. 근데 빼는 거 저 추천드려요. 빼니까 저도 사실 피부과 가는 걸 되게 싫어해서 몇 년 만에 간 거였거든요.
예.
결과물이 나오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.
달라진 거 없어요. 혼자 자신감 뿜뿜이야.
그냥 점 빠진 저예요. <laughs> 점 빠진 저지 뭐 딴 게 달라지진 않았습니다.
그러니까 사연하고 똑같네. 자신감이 엄청 생겼나 봐요.
예, 흑자 뺀 뚠뚠이라고 하신 분 있고.